어머, 이 배는 처음 보는데 무슨 배예요?
후후, 대보름달 경주정임요.
음? 왜 대보름달이에요?
후후, 보름은 두 왕관의 지배계층임요. 이 보름들이 일반인들에게 과시하기 위해 동력기관을 달아 만든 배가 바로 이 배임요.
우왕 멋지당.
장난 나랑 지금 하냐? 멋지긴 뭐가 멋짐? 대보름달 경주정이 모임? 함, 봐야겠음. 도면 보름달 경주정, 유압식 연결축, 고출력 동력기관, 나선형 가속기, 강도 높은 주괴, 결이 고운 목재. 이렇게 보름달 경주정을 만들어서 대보름달 경주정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구만. 그래서 기본 재료가 금괴, 은괴, 구리 주괴, 철 주괴, 아키온 주괴, 안정된 흑탄 가루, 새벽 호수기, 첨가제, 조그만 진운 기름, 윤기 있는 진한 기름, 거친 입자의 연마제, 불투명한 연마제, 불길이 깃든 통나무, 목재가 필요한데. 이것은 하지 말라는 소린데.
우와우, 멋지당.
에이.
얼마 후.
이거 얼마 만에 하는 채광임? 빡센. 월척임. 왜 때림? 달라고 하면 그냥 줄 건데. 불길이 깃든 통나무 그냥 경매장에서 삼. 여기다 팔면 흑탄가루 줌. 이게 무슨 노블리스한 삶임? 아무튼 재료는 다 모았으니 경주정을 만들어 보겠음. 이제 통합기계 개조 이용권으로 업그레이드 하면 끝남. 흠, 역시 귀족의 품격이 느껴짐. 차라한테 자랑질 해야겠음.
차라, 배를 만들었음.
배, 쾌속정.
아니 이거임. 배라고 함.
우왕 멋지당. 그럼 이건 배라 에어 호호.
음? 아, 크크, 그래 배라임. 4인승임. 등짐도 4개 싣고 갈 수 있음. 애들 태우고 자유도에 고고.
우왕 좋당. 고, 고.
상진이 형, 돈질했어요.
돈질. 돈 줄게 사와봐라.
오빠 같이 가.
자, 그럼 출발. 이것이 물 수제비 입.
형, 살려줘.
아하하하하하하.